이번 시간에는 다빈치 리졸브의 Color 페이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Edit 페이지에서 보면은 클립이 하나, 둘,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세 개가 들어있는 timeline인데 이제 이러한 timeline 내에 커서가 위치한 상태에서 Color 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Workspace로 가고 user interface를 초기화시켜 주겠습니다. 그러면 뭔가 상당히 복잡한 내용들이 보이는데 먼저 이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Edit 페이지에서 timeline에 3개의 클립들이 들어있었습니다. 3개의 클립들이 들어있었는데 Color 페이지로 오니까 이렇게 3개의 클립들이 보입니다. 클립을 클릭할 때마다 여기에 선택한 클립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밑에 timeline이라는 것이 나타나는데 이 timeline 재생 헤드를 드래그해서 timeline에 배치된 영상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클립을 선택하면 해당 클립의 앞부분으로 이렇게 재생 헤드가 이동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 timeline, 요 timeline 창을 닫고 싶다. 그럼 여기 timeline 클릭해주고 이 클립 창도 닫고 싶다. 그러면 클립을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이쪽에 노드가 보입니다. 이 노드 아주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입니다. 이 노드는 다음 강좌에서 살펴보기로 하고 노드와 관련된 내용을 조금 살펴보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 그리고 Effect를 클릭해서 보면은 OpenFX 효과를 여기 적용할 때 그때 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Lightbox는 timeline에 있는 그러한 클립들을 확인할 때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좌측에 보면 Media Pool이 보이게 할 수도 있고, LUT은 이렇게 가보면 바로 이렇게 적용됩니다. 어떤 특정 색상 보정 또는 색상 grading 관련 세팅 값들이 저장되어 있는 그러한 명령입니다. 이렇게 봐갖고 마음에 든다 그러면 클릭하고 이렇게 드래그 해주면 됩니다. 근데 여기선 적용하지 않겠습니다. 참고로 소니 같은 경우 필자는 소니 카메라 사용하는데 여기도 S-Log로 찍었을 경우 바로 보기 좋게끔 변화해주는 LUT들이 몇 개 제공됩니다. 그런데 이 LUT들이 그렇게 뭐 정확히 원래 색감을 찾아주냐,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따라서 LUT에 너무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눈을 믿고서 색상 보정하는 것이 또는 색상 grading 작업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색상 보정과 색상 grading이라는 말인데 이 색상 보정 같은 경우는 원래의 색상, 촬영 당시 어떤 피사체가 갖고 있는 원래의 색상을 찾아주는 작업을 색상 보정이라고 하고, 색상 grading 같은 경우는 특정 색상을 내가 원하는 느낌의 색상으로 표현을 하거나 또는 바꿔주는 작업을 색상 grading이라고 합니다. 색상 보정은 객관적인 작업이라고 할 수 있으면 색상 grading은 주관적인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색상 grading은 내가 표현하고 싶은 색상을 표현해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직 여기 배우진 않은데 여기 갖고 나는 이 좀 밝은 부분이 좀 빨가스름한 색상이, 원래 피부가 빨간 게 아닌데 밝은 부분이 좀 빨가스름한 색상이 좀 추가됐으면 좋겠다. 원래 색은 그렇지 않은데 내 느낌상 나는 그런 걸 좋아해. 그러면 여기 이렇게 빨갛게 좀 이렇게 추가를 해준다. 이렇게 원래의 색상으로 찾아주는 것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맞춰주는 그런 작업을 색상 grading이라고 합니다. 여기 클릭해서 원래 디폴트 상태로 돌려주고, 그리고 갤러리. 이 갤러리 같은 경우는 작업하다가 특정 영상 내 어떤 프레임을 이미지로 캡처하고자 할 때, 그때 캡처해서 관리할 때 이쪽 갤러리 창을 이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밑에가 상당히 많은 명령들이 제공됩니다. 이쪽에서 본격적으로 색상 보정과 색상 grading 작업을 하게 되는데, 필자가 다빈치 리졸브를 사용하는 이유는 이 Color 페이지가 제공해주는 기능과 이 퓨전이 제공해주는 기능입니다. 특히 Color 페이지가 제공해주는 기능은, 즉 색상 보정과 grading 작업은 아마 사용을 해보신다면 상당히 뛰어나다는 것을 느끼실 거고, 그리고 뭔가 멋진 효과들을 영상에 첨부하고 싶다. 그러면 퓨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자꾸 하시다 보면 친숙해지실 수 있고, 애프터 이펙트를 좋아하신다면 퓨전도 좋아하시게 될 겁니다. 이제 이쪽에서 좀 중요한 부분만 간단히 보겠습니다. 얘를 선택하면 이쪽 암부, lift, gamma, gain인데 lift는 암부의 색상 보정, 감마는 midtone, gain은 명부의 색상 보정 작업 시 이용합니다. 나는 밝은 영역에 좀 밝기를 어둡게 하고 싶다. 얘를 클릭하여 이렇게 드래그해주면 좀 어두워집니다. 예, 클릭해갖고 취소해주고, 여기 보면은 얘가 Color wheel이고 그 옆에 하면 이렇게 막대바를 이용해서 작업할 수도 있습니다. 막대바를 이용해서 RGB, red, green, blue. 밝은 영역에서 빨간색을 좀 추가해 줄래, 이런 식으로.
여기서 하거나 여기서 하거나 같은 작업입니다. 그 옆에 또 있습니다. 로그. 얘는 로그 휘라고 하는데 얘도 shadow, midtone, 하이라이트, 암부, midtone, 명부입니다. 똑같은 작업하는 거 아니냐? 미치는 영향, 범위가 틀립니다. 얘나 얘나 그게 그거 아니냐. 원래 비슷한 내용인데 shadow를 조절했을 때 미치는 영향, 그리고 여기 lift를 조절했을 때 미치는 영향이 다릅니다. 나중에 살펴볼 거고, 그리고 그 다음에 HDR grade, 얘가 버전 17로 바뀌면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인데, 이미지가 또는 영상에 갖고 있는 색상들의 밝기를 6단계로 나눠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단계로 나눠서 보정을 할 수 있게끔 합니다. 아주 뛰어난 기능입니다. 아주 디테일하게 색상을 보정할 수 있게끔 됐는데, 더 좋은 거는 여기 보면은 specular, 하이라이트, 라이트, 또 이쪽에 보면은 black, dark, shadow, 이쪽은 좀 약간 어두운 쪽입니다. 어두운 쪽, 밝은 쪽, 이렇게 이렇게 계속 하면서 이것저것 선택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한번 여기서 보겠습니다. 내가 라이트를 조정하면은 도대체 어디쯤에 밝기가 변경될까? 그거를 확인하면서, 또는 하이라이트 영역에서 뭔가 세팅을 변경하면 어디에 영향이 미쳐질까? 그것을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하이라이트 옆에 얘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회색으로 보이는 영역에는 여기 있는 세팅 값을 변경해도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제대로 보이는 곳에만 영향을 미칩니다. 여기도 라이트에서 조정을 하면 어디에 영향을 미치는지 여기 클릭합니다. 회색인 영역, 여기가 회색으로 보입니다. 이쪽에는 라이트에서 뭔가 변경해도 영향을 주지 않고 제대로 보이는 얼굴이라든지 손, 반지 이러한 부분에는 즉 밝게 또는 제대로 보이는 영역에서만 이 라이트에서 설정한 값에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클릭했을 때 아, 여기서 뭔가 변경을 하면 얼굴과 손 쪽에 변화가 오겠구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아, 손하고 얼굴을 좀 더 밝게 줘야겠다. 그럼 여기 얘를 클릭하고 오른쪽으로 들어가줍니다. 이렇게 밝아집니다. 밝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밝아졌는지 안 밝아졌는지 잘 모르겠다. 그럼 얘를 선택하고 컨트롤 T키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HDR 효과를 잠시 비활성화시켜주고 다시 컨트롤 D를 해주면 활성화시켜줍니다. 컨트롤 D, 컨트롤 D. 그럼 원래 이랬었는데 컨트롤 D 이렇게 밝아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취소하겠습니다. 네, 클릭해갖고 취소해주고, 그럼 HDR 효과가 좀 아까 보이다가 제거됩니다. 아주 강력합니다. 되게 좋아졌고, 그리고 RGB 믹서를 이용해서도 색상 보정 작업이 가능하고, 모션 이펙트와 관련된 작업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있죠. 커브를 이용해서 보정하기 위해서 클릭하고 이렇게 드래그해줍니다. 이렇게 밝게 조정되고 여기 커브를 이용해서 보정 작업을 했다는 이 아이콘이 들어가 있습니다. 컨트롤 Z에서 취소하고, 그리고 여기는 색상과 saturation을 변경할 때 이용할 수 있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영상 내의 특정 색상을 콕 집어갖고 변경시켜 줄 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한 영상만 선택해서 색상도 변경, 내가 원한 색상, 즉 내가 원한 특정 색상을 클릭한 후 그 색상만을 대상으로 해서 색상, 채도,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마스크를 설정할 때 특정 영역에 마스크를 설정할 수 있고, 그리고 트래킹 작업할 때 여기도 마스킹 작업입니다. 좀 더 편리한, 사람을 대상으로 했을 때 좀 편리한 기능이고, 블러 효과 줄 때, 그리고 여기 이제 keying 작업이라고 해서 keying은 특정 색상을 빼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 인터뷰를 하는데 그 사람 뒤로 뭐 배경이 뭐 바닷가가 보인다든지 뭐 알래스카에 뭐 북극곰들이 있는 그러한 멋진 장면이 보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 인터뷰하는 사람 뒤에 초록색 천 같은 거 또는 초록색이나 파란색 천 같은 거를 이렇게 배경을 하고서 촬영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나중에 그 초록색 또는 파란색 색상을 빼주고 거기에다 다른 영상을 보여주고자 할 때 그때 이런 keying 작업을 합니다. Keying 작업은 특정 색상을 투명하게 만드는 작업을 의미합니다. 나중에 또 이 부분 살펴볼 거고, 그리고 여기는 뭐 간단합니다. 이렇게 사이즈 조절하는 거고, 3D 관련 작업, 그리고 keyframe, 색상을 보정하면서 어떤 색상 grading 작업을 하면서 그 값들에 대해서 keyframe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Keyframe 설정하고 keyframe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또 그 옆에서는 scope라고 해서 특정 영상 또는 이미지가 갖고 있는 색상에 대한 정보가 이쪽에 나타나도록 해서 여기 있는 색상 정보를 보면서 색상 보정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즉 여기에 있는 보통 이 parade도 사용하긴 하지만 대부분 이 waveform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 waveform을 보면서 픽셀들의 밝기, 특정 영역에서의 픽셀들의 밝기를 보면서 색상 보정 작업을 하거나 또는 색상 grading 작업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어떤 과학적인 데이터를 참조하면서 색상을 보정하게 되면 좀 더 정확한 원래 색상을 찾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